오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오 차시 고기압과 저기압은 무엇일까요의 대체 실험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단원은 실험으로 다양한 날씨 현상의 원리를 이해하고 날씨와 우리 생활의 관계를 탐구하려는 태도를 지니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날씨와 우리 생활, 습도, 이슬 및 안개, 기압, 저기압과 고기압, 바람, 계절별 날씨로 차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 차시, 고기압과 저기압은 무엇일까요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 교과서 내용을 보면 플라스틱 통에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를 각각 넣은 뒤 무게를 측정하면 차가운 공기를 넣은 통의 무게가 상대적으로 무거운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일정 부피의 공기 알갱이가 많을수록 무거워지며 기압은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기압 차이 때문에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공기가 이동하는 것을 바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교과서의 대체 실험으로 기압 차이를 통한 공기 흐름을 관찰할 수 있는 교구 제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진공 실험장치 두 개, 니플 밸브 두 개, 아크릴 파이프, 스티로폼 공, 테프론 테이프, 드릴링 머신이 필요합니다. 교구 제작 과정은 먼저 진공 실험장치의 니플 밸브 직경보다 미세하게 큰 구멍을 뚫어줍니다. 구멍을 뚫을 때 진공 실험장치가 흔들리지 않도록 꽉 잡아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니플 밸브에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줍니다. 테프론 테이프를 감는 이유는 공기가 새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테프론 테이프를 감은 니플 밸브를 진공 실험 장치에 고정한 뒤 아크릴 파이프와 니플 밸브를 연결해줍니다. 물론 아크릴 파이프와 연결되는 부위에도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주어야겠죠? 여기서 잠깐! 아크릴 파이프와 니플 밸브를 모두 연결하기 전에 스티로폼 공을 아크릴 파이프에 넣어줍니다. 자, 이제 기압 차이를 통한 공기 흐름을 관찰할 수 있는 교구가 완성되었습니다. 실험 모습을 살펴볼까요? 먼저 실험을 하기 전 스티로폼 공을 아크릴 파이프관 중앙에 위치시켜주고 니플 밸브를 모두 잠궈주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진공실험장치 두 개 중 한 개의 공기를 빼주도록 합니다. 그렇게 되면 한쪽은 저기압, 다른 쪽은 고기압이 되겠죠? 자, 이제 잠궈준 밸브를 열어줍니다.
스티로폼 공이 고기압에서 저기압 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보이시나요? 본 교구를 활용하면 구체적 조작기 학생들이 기압차로 인한 공기 이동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오 차시 고기압과 저기압은 무엇일까요의 대체 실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본 내용이 선생님들의 과학 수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